팔 장. 그 당시 무리가 매우 컸으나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가 제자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니 이는 그들이 지금 나와 함께 있은지 삼 일이 되었으되 먹을 것이 없음이라. 내가 그들을 굶주린 채로 집으로 돌려보내면 그들이 길에서 기진하리니 그들 가운데 여러 사람이 멀리서 왔느니라 하매 제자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사람이 이 광야 어디로부터 떡을 얻어 이렇게 큰 무리를 배부르게 할 수 있나이까 하는지라. 그가 묻되 너에게 떡이 몇 개 있느냐 하니 그들이 이르되 일곱 개 있나이다 하더라. 그가 백성을 명하여 땅에 앉게 한 후에 떡 일곱 개를 가져 감사드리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백성 앞에 놓게 하니 그들이 그것을 백성 앞에 놓으니라. 또한 그들에게 작은 물고기 몇 마리가 있었으니 그가 그것을 축복하고 그것도 백성 앞에 놓도록 명하여 저들로 하여금 먹게 하매 저들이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을 거두니 일곱 광주리였으며 먹은 사람은 대략 사천 명이더라. 그가 저들을 보내고 곧바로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올라 달마누다 지방으로 들어가니 바리새인들이 와서 그를 시험하여 질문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는지라. 그가 영으로 크게 탄식하며 이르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니라. 이제 무리가 떡을 가져오는 것을 잊었고 그들과 함께 배에 있던 자들도 떡이 하나밖에 없더라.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주의하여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조심하라 하니 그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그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우리에게 떡이 없기 때문이라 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렇게 말할 때 예수가 그것을 알고 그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가 떡이 없음으로 인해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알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아직도 완악하냐. 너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줄 때 남은 조각을 몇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느냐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열둘이니이다 하고, 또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줄 때 남은 조각을 몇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느냐 하니 그들이 이르되 일곱이니이다 하매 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깨닫지 못하느냐 하더라. 그가 벳새다에 가니 사람들이 눈먼 사람을 데리고 와서 그에게 만져주기를 간청하는지라. 그가 눈먼 자의 손을 잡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 그의 눈에 침을 뱉고 안수하고 나서 어떤 것이 보이느냐 물으니 그가 바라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걸어가는 나무처럼 보이나이다 하더라. 그 후에 다시 그의 눈에 안수하고 바라보게 하니 그가 회복되어 각 사람을 분명하게 보더라. 이에 그를 집으로 보내며 이르되 마을에 들어가지 말고 일어난 일을 마을에 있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고, 예수와 그의 제자들이 나가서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들어가니라. 길에서 그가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침례 요한이라 하나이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이르기를 엘리야라 하고 다른 이들은 선지자들 가운데 하나라 하나이다 하더라. 또 그가 이르되 그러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니이다 하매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아무에게도 자기에 관해 말하지 말라 하고 인자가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어야 하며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배척당하여 죽임당하고 삼 일 후에 다시 살아나야 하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되 드러내어 그런 말을 하니 베드로가 그를 붙잡고 항변하는지라. 그가 몸을 돌려 제자들을 바라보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되 사탄아, 나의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께 속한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에게 속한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더라. 그가 제자들과 백성을 함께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누구든지 와서 나를 따르기 원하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누구든지 자기 생명을 구원하려 하는 자는 생명을 잃으리니 누구든지 자기 생명을 구원하기 원하는 자는 나를 위해 기꺼이 그것을 버려야 하리라. 그가 나를 위해 기꺼이 그것을 버리려 하지 않으면 그것을 잃을 것이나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해 자기 생명을 기꺼이 버리려 하는 자는 그것을 구원하리라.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영혼을 잃으면 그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영혼을 바꾸겠느냐? 그러므로 이런 일에 관해 너희 자신을 부인하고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라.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 가운데서 나와 나의 말을 부끄러워하는 자는 인자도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아버지의 영광으로 올 때 그를 부끄러워할 것이요, 그들은 그가 올 때 그 부활에 참여하지 못하리라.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그가 오리라. 또한 나와 복음을 위해 자기 생명을 버리는 자는 인자의 오른편에서 그의 영광으로 옷 입고 구름 가운데 그와 함께 오리라.